올해 9월 서울의 연립 다세대 원룸의 평균 월세가 보증금 1천만 원 기준으로 73만 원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평균 전세 보증금은 2억 1,388만 원이며 전달과 비교해 월세는 2만 원, 전세 보증금은 76만 원 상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전달 대비 평균 월세가 가장 많이 오른 곳은 도봉구로 올해 8월 46만 원에서 9월 66만 원으로 20만 원이 상승했습니다. 또 평균 전세 보증금은 1,616만 원 상승한 강북구가 가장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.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